한, 이,
이, 도, 냥! 매일 잊지 말고 꺼내 먹어요. EBS랑 한입토익. 안녕하세요. 한입토익 MC 소혜입니다. 네, 오늘은 RC 실전편 첫 번째 시간인데요. 앞으로 영양 만점 한입 메뉴를 준비해 주실 선생님, 셰프님을 소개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입토익 시청자 여러분. 오늘부터 Reading Comprehension Part 6 and 7을 같이 공부하게 될 이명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네. 선생님, 제가 RC 파트를 예습을 해봤는데요. 일단 지문이 너무 길고, 그리고 네다섯 문제로 문제가 너무 많고, 단어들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기본편 보니까 처음엔 어려워했는데 나중에 잘 따라가시던데요?
아, 근데 제가 토익 시험을 보러 가면은 6나 7 파트에서 막 찍을 것 같아요.
<laughs> 지문이 길어서 부담스러워 보여도 막상 단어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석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6, 7을 같이 공부한 후에 실력이 쑥쑥 커져 있을 거예요. 그만큼 영양이 가득한 파트입니다.
네, 아, 그러면 RC 셰프님께서 어려운 토익 문제도 이렇게 저를 잘 소화시켜 주시고 요리해 주실 거라고 믿고 이번에 에피타이저 먼저 맛보고 오겠습니다. 에피타이저 나와라, 냠냠! 룰루랄라, 나는야 베스트 드라이버. 브로드웨이가 가장 빠른 길이니까 그쪽으로 가야지. 어? 차가 왜 이렇게 막히지? 공고문의 일부분이 빗물 때문에 지워져서 알아볼 수가 없네. 헉! 뒷문장을 읽고 추측해봐야겠다.
네, 에피타이저의 소혜 아주 훌륭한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문장이 지워져 있더라도 앞이나 뒤를 보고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Today's Dish는 알맞은 문장 고르기로 준비했습니다.
네, 셰프님. 근데 이런 문장의 유형은 수능에서도 많이 나오지 않나요?
맞아요. 근데 토익 파트 6에 나오는 문제 유형은 소혜양처럼 고등학생인 분들도 예전에 풀어봤던 문제 스타일이라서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통달 교재 39페이지입니다. 문제 주시죠.
네, 일단 소혜양 어떤 내용인 것 같나요?
일단 제목에 notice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뭔가 사람들에게 공고를 낸 거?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나요? 네, traffic이랑 터널 그리고 bridge, 뭐 delays 이런 게 나온 걸 봐서 교통정체의 이유를 알려주는 그런 문장 아닐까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첫 문장은 지금 빈칸으로 빠져 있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두 번째 문장을 보면 그날 차량들은 아침 5시 30분부터 저녁 10시까지 터널로 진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문장을 보고 앞 문장을 추측해 보는 게 바로 15번 문제입니다. 정답 골라볼까요?
일단 D는 아닌 것 같아요. Must pay a toll이 통행료를 내야 된다라는 뜻이니까 아닌 것 같고 A, B, C 중에 답이 있지 않을까요?
<laughs> 맞아요. 그렇게 헷갈릴 수 있는데요. 힌트는 that day예요. 그날 오전 5시 반부터 밤 10시까지 통행이 허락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럼 정답은?
그럼 정확한 날짜가 나와 있는 C가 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정답 확인해 볼까요? 아니, 제가 김정훈 선생님한테 토익 신동이라고 들었는데 소희 씨 실력을 얕보고 너무 힌트를 쉽게 줬어요. 다음부터 힌트 안 주겠어.
아, 안 돼요. 선생님 힌트 많이 주셔야 돼요. 저는 한 문제를 가지고 정말 밤새 공부를 해야 된답니다.
자, 그럼 좀 더 설명드려볼게요. 빈칸 뒤쪽에 정확한 날짜인 on that day와 연결해서 답을 골랐는데 A번은 거의 다 공사가 완성되고 있다. 정확한 날짜가 일단 없기 때문에 답될 수 없고요. B번은 Saturday라고 날짜가 있긴 하지만 빈칸 뒤쪽에 나오는 시작한다와 내용이 어울리지 않아서 답이 될 수 없고요. 그리고 D번은 지금부터 아까 말씀하신 대로 통행료 내야 한다.
네.
역시 연관되지 않겠죠?
선생님, 그럼 전 질문이 있는데요.
네.
Undergo라는 뜻이 원래는 제가 외웠을 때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다 이거였거든요. 근데 이 문장에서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undergo란 단어는 원래는 겪다의 뜻인데 상황에 따라 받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유지 보수를 받다 이렇게처럼요. My mother underwent major surgery last year. 우리 엄마는 작년에 큰 수술을 받으셨다. 이렇게요.
아, 그러면 undergo의 과거형은 underwent, 그리고 과거분사는 undergone 맞나요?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듣던 대로 토익 신동 인정.
아. <laughs> 네, 그러면은 undergo, underwent, undergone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laughs>
그럼 제가 신동이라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질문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여기 near Nearing의 near은 어디 어디 근처에라는 전치사 아닌가요?
네. 네, 맞아요. 여러분, near를 어디 어디 근처에란 전치사로 알고 계신데 사실 근처에라는 부사도 가능하고요. 동사로 어디 어디 가까워지다의 뜻도 있으니까 지금 A번에서 nearing completion이라고 하면 공사가 만료에 가까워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네.
진짜 진짜 이건 배우면 배울수록 토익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재밌다니 다행입니다. 8, 6 같은 경우는 한 지문에 네 문제가 나오는데요.
네.
나머지 문제도 복습하시면서 함께 풀어보세요.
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토익 레시피로 정리해볼까요? 토익 레시피 나와라. 냠냠! 파트 6에는 공고, 이메일, 편지, 기사 등 한 개의 지문을 보고 네 문제를 풀어야 해요. 빈칸에 들어갈 문장이나 단어를 고르는 유형, 어렵다고 그냥 넘어가지 말고 차근차근 공부해서 파트 6 한입토익과 함께 정복해봅시다. 네, 오늘 이명진 RC 셰프님과 함께 해보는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파트 6에 뭔가 두려워하지 않고 뭔가 친근하게 다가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파트 5가 빈칸의 앞뒤만 보고 푸는 문제가 꽤 있었더라면 파트 6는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문장과 문장 간의 연결고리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건 딱 세 개. 첫 번째, 접속사, 그리고 두 번째, 대명사, on that day, he, she 이걸 잘 따라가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에 나왔던 단어가 뒤에서 어떻게 재표현되는지 요거만 잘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접속사, 대명사, 그리고 앞에 있던 단어가 뒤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 맞아요. <laughs> 네, 오늘의 토익 한입 메뉴 어떠셨나요? 8, 6로 넘어오면서 점점 어려워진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정말 당연한데 앞으로도 차근차근 여러분이 공부할 수 있게끔 제대로 된 한입 메뉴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오, 네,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저도 열심히 복습해서 소화를 잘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EBS랑 야!
한입토익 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 이,
1, 도, 냠!